자, 여러분, 오늘 김오블 삼진아웃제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삼진아웃 하면 뭐라 하냐고요? 그때부터 이제 욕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어요. 아, 이 미친. 아, 저 새끼 안되겠다. 저 새끼 경고 일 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야, 마샬 경고 이 회. 아, 야, 씨! 마샬 경고 삼 회. 이 개새끼! 프레드 왜 자꾸 쓰는 거냐? 야스테이프라도 있는 거냐고요? 하, 엠레드 엠샬? 자, 여러분 왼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두 명이 나왔는데요. 예, 참 이게 좀 그러네요. 예, 왜 이렇게 됐지? 그래, 엠샬은 그렇다 치는데 프레드는 음, 예, 프레드 뭐 폼이 좋냐? 프레드 아니면 진짜 아까 저 사람 말대로 테나 뭐 야스테이프 있는 거 아니야? 테나가 이제 해양생물 시절 그때 이제 그런 거 한 거 아니야? 프레드 오랜만인데 한 번 믿어보자고요? 아, 근데 그건 맞아. 제가 또 경기 시작 전에 어? 내가 맨유 팬으로서 그렇게 시작도 전에 아유 저 등신 새끼 어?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약간 위장 맹구 소리 들을 수도 있으니까. 아, 믿어봐야지. 아, 형 부탁할게요. <laughs> 맨유 이적 자금 천육백억 했는데 이게 맞냐고요? 아니 너무 인플레가 심해졌어. 지금 솔직히 옛날 같았으면 천육백억이면은 와! 천육백억이면 씨발 누구 사고 누구 사고 이렇게 있었는데 천육백억? 아 너무 좀 짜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누가 이렇게 올려놨어? 누가 올렸어요? 옆 동네 그 뭐야 파란색 구단, 그 다음에 하늘색 구단, 맨유가 올려놨다고요? 뭐 맨유가 올려놔요. 니네도 한몫했다고요? 저희는 그 시대의 흐름에 맞게 쓴 거고요. <laughs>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게 쓴 것뿐이야. 그러니까 내 말은 그 인플레이션을 누가 누가 시작했냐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짐바브웨식 축구 운영 좋지 않다. 우리가 뭐 어때서 키키 포그바를 비싸게 샀냐, 안토니를 비싸게 샀냐, 키키. 그치 오브라? 근데 솔직히 우리가 아무리 영입을 못했어도 한 시즌에 구천팔백억 쓰고 십일 위로 꼬라박는 첼시보다 나. 어허! 야! 너 갑자기 왜 또 육 전 육 패한 첼시 머리끄댕이 잡아와서 싸대기를 때려요. 어? 거긴 정말 안 돼. 거긴 진짜 좀 안타깝더라. 진짜 불쌍한 애들은 놀리는 거 아니라고 했다고? 그래, 원래 그런 사실적인 거는 정말 하면 안 돼요. 에? 진짜 못생긴 애들한테 못생겼다고 못하잖아요. 진짜 뚱뚱한 애들한테 뚱뚱하다고 못하고, 진짜 순위 낮고 개처 꼬라박고 축구 개처 못하는 클럽한테 축구 진짜 개처 못해서 니네 강등되겠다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왜냐? 그게 정말 정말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어. 그거 한다고 나이다! 어! 안토니! 어! 뭘 까보하냐 까보하는. 자, 여러분 오늘 김오블 삼진아웃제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토니 일 아웃. 너가 삼진아웃 하면 뭐라 하냐고요? 그때부터 이제 욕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 전까지 욕하는 거는 합법적이지 않음. 이제 삼진아웃 된다? 그럼 이제 욕을 해도 된다는 정당 방위가 생김.
지금까지 저지른 불법이 몇 게임 키키.
나이다! 자, 래시포드 갑니다! 그렇지! 아, 씨. 래시포드 너 적립이라고? 래시포드 경고 일 회냐고요? 그래, 이건 경고 일 회 받을만하다.
나이스! 어! 아이! 레시 경고 이 회? 래시포드 퇴장임 이제? 방금은 솔직히 레시가 못 받을만 하긴 했어. 패스가 좀 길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경고를 남발하면 안 되지 않나. 나이스! 자, 맨유 역습합니다! 아, 이 미친 개까만 앙리 새끼. 아, 저 새끼 안 되겠다. 저 새끼 경고 일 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야, 씨발, 마샬 경고 이 회. 자, 마샬 경고 유일무이 이 회입니다, 지금. 저 카카오 백 퍼센트면 그냥 퇴장. 어허, 야! 삼 회를 가야 욕할 수 있어. 아직 이 회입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세 번 참으면 호구다. 지금 한 번 참았고 두 번까지 참았습니다. 마지막은 없어요. 아, 야, 씨발, 마샬 경고 삼 회. 이 개새끼! 아, 기본적인 터치가 안 되면 어쩌라는 거야! 나가, 씨발. 개까만 그냥 앙리 새끼야. 병신이야! 이런 새끼가 어떻게. 자, 래시포드 갑니다. 아이, 포드야, 옆에 줘야지! 자, 포드 경고 이 회입니다. 아, 이건 못 봐주겠네요. 방금은 너무 탐욕이 심했다. 아, 야, 잠깐만. 아, 미루야. 자, 미루는 진짜 경고 받습니다. 야, 미루야, 너 <laughs> 안 된다, 너. 뭘 본인이 벤치에서 쉬고 싶은 카제미루면 개취해요. 미친 새끼야. 어? 조용히 하세요. 우리 미루는 레드카드 받고 울, 울기도 한 그런 여린 소녀의 소년이에요. 어? 여린 소녀 목조름? 어허. 이거 베호르스트가 아무리 못해도 지금 마샬 좆도 안 뛰어서 영향력 없는데 아무리 골 못 넣어도 베호르스트 써야 된다고요? 아, 모르겠다. 마샬을 무슨 생각으로 넣은 걸까? 마샬에게 안 보이는 오라 같은 게 있나? 내가 감독이었다? 일단 저 새끼 뺨싸게 때리고 바로 방출함. 마샬이 빡빡이 야스, 야스 테이프 가지고 있다고요? 아, 진짜로? 저거 진짜임? 아, 모르겠네. 빡빡이는 야스 격하게 하면 깨지나요? 야마! 조용히 하라고. 어? 구독자 백만 달성 대신 맨유 이 부 강등 vs 괜한 페미니즘 선언으로 구독자 다 사라지고 맨유 treble? 뭘 고민하노. 잡았다 가짜 팬년이야. 어? 내 삶 위에 둘 순 없어. 생계가 끊기면은 그것도 끊기는 거예요. 어? 나라면 후자한다 오브라? 아, 니네들은 크리에이터가 아니잖아요. 저는 그래도 나름 방송하겠다고 지금 이걸 한 건데. 후자가 돈이다 게이야? 아, 그런가? sweet한 남페미가 되면 되나? 이뤄지지도 않는 거. 아이고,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어? 뭐지? 방금 페미는 돈이 된다 해가지고 만원 들어온 거임? 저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감명 깊게 읽었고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영화는 실사판 인어공주입니다. 여성 호르몬 쭉쭉 나온다. 내일 점심으로 마라 로제 마카롱 파스타 드시나? <laughs> 어허! 나가. 어? 인어공주 배우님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그럼요. 예. 인어공주 주인공 프레드 던데. 야! 너 이 새끼 미쳐가지고. <laughs> 인어공주 주인공 프레드 던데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조용해.
마샬은 아직 그대로입니다. 전반전 끝나고 마샬 이 새끼 분명 나갈 것 같다. 저도 솔직히 마샬은 빠지길 바랬어요. 테나 몸캠 영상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감독님 얼마나 저 약간 근엄해 보고 엄근진해 보이는 사람한테 몸캠 영상이라니 이 더러운 년아. 뭘 테나 노모야. 머리가 항상 노모긴 하라고요? <laughs> 아 축구 보라고. <laughs> 축구 좀 보라고 이 또라이 새끼들아. 어? 나폴리 우승이라고요? 아 진짜로? 무슨 상관이야. 우리는 언제 하냐고요? 우리 이번 시즌 했잖아. 어? 아 리그를 해야 되는데 씨발. 아 나이스! 아니 이 조씨야 씹또라이 개년아. 지금 나폴리를 신경 쓸 게 아니에요. 아 나 아, 아 나폴리 형님들 마샬 사과주시면 안 되나요? 아 우승했으니까 그냥 기분이다 하고 그냥 마샬 결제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오시멘도 까맣잖아. <laughs> 바꿔달라고. 까맣다고 다 되는 거였으면 되는 게 아니야. 어? 마샬은 그냥 뭐래도 쳐 비호감이다. 어? 아 나폴리 하여튼 우승 축하드립니다. 예. 김민재 선수 리그 우승 축하드립니다. 예. 맨유 와야겠지? <laughs> 아 이건 아닌가? 이 경기력이면 오늘 무승부라고? 아니야. 그래도 끝까지 봐야지. 오늘 비비면 누가 억울한 거냐고요? 뭘 억울하게 뭐 있어. 어? 그냥 서로 그냥 잘해서 비긴 거지. 추가 시간에 한 골 박자고요? 그래 가보자. 자 여러분 이제 사 분 남았으니까요. 마지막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기면은 진짜 챔스권 거의 확정이거든. 한 골만 넣고 끝내자. 없는데 뭐냐고? 프로그램이 뭐 덮치나. 어, 야 잠깐만! 자 잠시만요. 일단은 자 루크쇼 핸들을 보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씨발 잠깐만. 뭘 끝나기 전에 피케이 차겠노야. 아! 와 진짜 억까도 이런 억까를 없다 씨발. 어? 와 데헤아를 믿으면 된다고요? 믿어라 이주각? 헤아형 제발? 아 헤아야 진짜 이때만 막자. 근데 데헤아 피케이 더럽게 참 못 막는데 할 수 있냐고? 조용히 해. 어? 자 브라이튼 피케이 갑니다. 제발. 아... 뭐 갈매기한테 목 따였노야. 어? 조용히 하세요. 아 씨발 에프엠에서도 이러면 욕 처먹어요. 비길 수 있는 경기를 져버리니까 이것도 약간 상당히 좀 뒷맛이 좀 나쁘네요. 이러다 리버풀 사 위 올라오는 거 아니노? 리버풀이랑 사 점 차 존나 위험하다. 리버풀 지금 사 점 차이라고? 아 뭐야 한 경기 덜 했네. 아 그래도 얘네 기세가 씨발이긴 하다. 아, 아, 뭔 멘트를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난다. 자 오늘 김오블도르 후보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은 오늘 솔직히 이 새끼 없었으면은 일 대 영으로 안 끝났을 수도 있음. 일 번 후보 데헤아 두 번째 후보. 솔직히 오늘 두 번째 후보는 부패 넣을만 하긴 함. 여러분 아무리 너울이 없다고 해도 얘는 넣어야 되긴 해. 어, 얘가 없으면 안 되긴 해요. 마지막 한 명은 아, 진짜 누구 해야 되지? 완비사카 주자. 완붕이 태클 일 위 완붕이. 저도 오늘 완비사카 나쁘지 않다고 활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미토마 잘 틀어막았던 완붕이까지 해서 일 번 대게, 이 번 부패, 삼 번 완붕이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김오블 도르 완붕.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투표 오늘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저 투표하고 왔고요. 중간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중간 점검. 야! <laughs> 야! 아, 그래, 이게 맞아. 오늘은 이게 맞아요. 예? 자, 이제 오 초 뒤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끝. 자, 오늘의 김오블 도르는 사십사 퍼센트. 이건 시발 아니지. 어? 아니, 이렇게 되면 또 재투표잖아요. 어? 그럼 오늘은 공동수상 갈까요? 공동수상 합시다. 아, 이건 시발 아니지 않나요? 아, 솔직히 말해서 이거 조작이잖아. 어? 부계정 들고 와서 하는 거잖아 지금. 이거 인정 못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은 부패와 데헤아의 <laughs> 공동수상 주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공동수상하라고 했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계정 쓰지 마세요. 왜 자꾸 부계정을 쓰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부계정 쓰니까 자꾸 내가 이러는 거 아니야. 부계정 쓴 증거도 없는데 뭐라 가노? 오승만은 물러가라고? 맘에 안 들면 조작이라 하고 이게 가로세로 연구소. 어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론이 빨리 좋지가 않네. 아유, 김오블 이 새끼 또 지 맘대로 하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데헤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물러나는 겁니다. 더 이상 양보는 없어요. <laughs> 근데 데헤아가 받으면 레알 좋은 경기한 게 아니라고요? 저도 그래서 데헤아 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데헤아가 받는다? 경기력 개씹창난 거임 그냥.